심지어 이 수강생분은 코칭반 시작한 지 오 일 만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아홉 분의 입찰자를 물리치고 칠억 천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대출을 무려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았습니다. 수익률이 백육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출 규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가구 주택 대출 가능할까요? 어쨌든 다가구 주택도 주거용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안녕하세요, 건물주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수강생분들 중에서 낙찰 받으신 분이 있다고요?
네네네, 있습니다. 심지어 이 수강생분은 코칭반 시작한 지 오 일 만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원래 이제 수강을 하기 전에 물건을 들어가시려고 코칭 상담을 좀 원하셨었어요. 처음에 좀 확신이 좀 없으셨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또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틀린 부분이라든지 제가 조정을 좀 해드려가지고 낙찰을 또 받으셨습니다. 첫 입찰에서 첫 낙찰을 받게 되셨어요. 낙찰을 또 오 일 만에 또 받으셨다 보니까 이 주차 때 이제 오프라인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또 커피까지 쏘셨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또 이제 커피도 맛있게 먹고 다른 수강생분들도 자극도 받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떤 물건인지가 궁금하신 거잖아요. 피디님도 지금 계속 부럽다 부럽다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 물건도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건은 대전광역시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십사 타경 팔공팔구 사건이고요. 물건 종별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참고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코칭반 분들 추천 물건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시자마자 바로 이 물건을 또 하셨는데 우연히 그렇게 물건이 또 겹쳤었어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토지 면적이 육십삼 점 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구십오 평 정도 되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감정가는 팔억 칠천사백만 원인데 한번 유찰돼서 육억 천이백에 시작했던 물건이에요. 이 물건에 무려 입찰자가 열 명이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이 아홉 분의 입찰자를 물리치고 칠억 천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감정가 대비 약 팔십일 퍼센트 정도의 낙찰을 받으셨고 차순위 금액은 칠억입니다. 한 천만 원 정도 차이로 이제 낙찰을 받으신 거죠. 그래서 유월 십이일 날 낙찰을 받으셨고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 대금 납부도 하지 않은 뜨거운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뜻하지도 않아요. 아, 뜨거워요. 데입니다. 그 정도로 따끈따끈한 물건이에요. 이제 건물 한번 외관을 좀 보여드리면 외관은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래서 좀 특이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다가구 주택이긴 하지만 일 층에 필로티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정확히는 다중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건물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옆모습도 깔끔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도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고요. 옥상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방수도 다 잘 되어 있어서 별도의 크게 뭐 수리 비용이 들거나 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건축물 대장도 보게 되면 이제 다중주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서에 보면 이제 도면이 나와 있는데 지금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원룸이 여섯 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이 층도 여섯 개 호실, 삼 층도 여섯 개 호실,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점 오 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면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원룸이 열여덟 개 그리고 일 점 오 룸이 지금 한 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수익 분석을 또 해야 되겠죠. 감정가 팔억 칠천사백인데 팔십일 퍼센트 받으셨는데 실제로 얼마 정도 들어가야 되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잔금은 치르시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대출 자서까지 다 하셨고요. 제가 또 아는 사무장님과 직접 연계해가지고 대출을 무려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았습니다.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출 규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가구 주택 대출 가능할까요? 어쨌든 다가구 주택도 주거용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가능합니다. 지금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를 받으셨어요. 칠억 천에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 정확히는 육억 삼천구백인데 육억 사천이라고 하겠습니다. 육억 사천을 대출을 받으셨어요. 육억 사천에 칠억 천을 빼게 되면 처음에 들어가는 금액은 칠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취득세랑 법무비가 또 들어가잖아요. 취득세랑 법무비 한 넉넉하게 천칠백만 원 정도 잡게 되면 초기 투자금은 팔천칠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육십사 평, 건물 구십오 평짜리를 투자를 하는데 다 취득세까지 포함해서 팔천칠백만 원이 들어가는 상태고요. 지금 조사해서 보내주셨을 때 월세가 지금 총 육백칠십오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우리가 이자 또 중요하겠죠. 육억 사천에 사 점 팔 퍼센트를 계산해 보니까요, 이백오십이만 원 정도가 이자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 이자를 제외하고 순월세가 약 사백이십이만 원이 나오는 걸로 계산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관리비 빼고 못 빼고 하면은 더 줄어들지 않냐라고 하시지만 이거는 관리비를 별도로 한 순수한 월세 금액이고요. 관리비용은 우리가 내지 않습니다. 실제로 임차인분들이 관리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사백이십이만 원 한 건으로 지금 순익이 나오는 물건이고요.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여기서 우리가 또 보증금을 또 회수할 수가 있잖아요. 삼백 곱하기 십구, 오천칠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실제 투자금은 삼천만 원입니다. 실제로 묶이는 돈은 삼천만 원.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보면 사백이십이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나누기 삼천만 원 곱하기 백, 수익률이 백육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물건의 최저가 기준으로 설명드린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희 코칭반 수강생분이 낙찰받은 가격과 실제 조사해주신 임대 내역 그리고 대출 받으신 그 금리 금액까지 다 합쳐서 실제로 낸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투자를 하고 계시니까 이거 옛날 얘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빨리 다가구 투자해서 회사를 다니시면서 매달 사백만 원씩 이자 다 빼고 따박따박 들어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되게 기분 좋습니다. 그 월세를 또 받아보신 분들은 이 맛을 끊지 못합니다. 다가구 주택에 또 관심이 있으시면 또 배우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 배우실 때도 중요한 건 뭐냐면 알려주시는 분께서 직접적으로 알려주시는 게 맞는지, 이 다가구에 대한 투자에 대한 경험도 있고 지금도 현재도 관리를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꼼꼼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가구 온라인 세미나를 진행을 합니다. 이 다가구 온라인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요, 다가구 주택에 관련된 내용으로만 제가 세미나를 또 진행을 해요. 그리고 제 영상을 또 보고 궁금하신 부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거든요. 세미나도 또 들으시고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면 라이브로 또 진행을 하니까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최대한 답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다가구 온라인 세미나 신청해 주신 다음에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일정도 같이 공지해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